사도행전 20장 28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8절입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목사의 꿈 교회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서 목사는 교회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하기를 원하죠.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목사는 교회를 대하는 모든 것들이 좀 남다르죠. 성도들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교회가 전부다 그렇게 알고 살거든요. 왜냐? 교회가 살아나야, 교회가 반듯하게 가야만이 우리가 지역을 살릴 수 있으니까. 그렇지? 이 지역 살리라고 하나님이 교회를 세웠으니까요. 그리고 수도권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기 위하여서 교회는 반드시 증거가 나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하나 세워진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래서 정말 복음 가진 교회를 우리 교회는 많이 세워야 돼요. 물론 지구에도 세워야 되지만은 이제 먼 훗날에는요, 건물이 있는 그런 교회도 많이 세워야 되고 전 세계에 세워야 됩니다. 왜? 너무 전 세계에 텅텅 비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조금만 더 힘이 있으면 외국에 교회 세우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게 돈도 많이 안 들어요. 그래서 복음만 남기는 교회를 딱 세워야 됩니다. 교회 무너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흑암이 들이닥치죠. 우상이 창궐합니다. 세상 문화가 얼마나 들이닥치겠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반듯하게 세워져야죠. 그래서 교회의 응답이 사실 보면은 우리 성도들의 응답이 되는 거예요.
이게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축복이 올라가요. 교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응답이 나타나요. 교회를 사람들이 너무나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목사는 교회를 하나 세워서 이렇게 심부름 하는데요. 어떤 때는 눈물을 흘릴 때도 많고요. 왜냐? 목사는 어디 가서 하소연할 데도 없어요. 그렇죠? 교회가 이런저런 문제가 어렵다 해서 성도들에게 목사가 다 이야기 못 하잖아요. 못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만 이야기해요. 그렇죠? 다른 사람한테 말 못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할 때가 많거든요. 예. 교회 세워서 여기까지 오는데 많은 눈물이 있었어요. 어떤 때는 밤잠을 못 자요. 그럴 때 있거든요. 성도들이 힘들어하면은 목사는 너무 많이 힘들거든요. 너무 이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들의 아픔이 목사의 아픔이에요. 성도들의 축복은 목사의 축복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 그냥 성도도 힘들고 그냥 지나가는데 목사는 아니에요. 목사는 너무나 너무나 그것 때문에 힘들거든요. 예. 그렇잖아요. 어떻게 보면 부모와 같아요. 영적인 부모와 같다니까요. 이게 성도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막 이게 잘 되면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죠. 그래서 목사의 꿈 교회는 눈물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모든 인생을 전부 드리는 겁니다. 교회를 위해서 인생. 성도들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가버리잖아요. 그렇죠? 목사는 어떻게 갑니까? 못 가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교회에 대하는 것과 목사가 교회에 대하는 것과 달라요. 끝까지 마지막까지 교회를 지켜요. 그런데 사람들은 쉽게 쉽게 교회에 왔다 갔다 하잖아요. 물론 피치 못하게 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지만 너무나 교회를 우습게 여겨요. 너무나 가볍게 여겨요. 조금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가버려요.
가고 난 뒤에 나중에 몇 년 흘러서 전화가 와요. 그런 사람들한테. 왜요? 그렇게 하고 간 자신이 너무 잘못했다는 걸 나중에 깨달아요. 왜? 성도들이 뭐가 어찌고 어찌고 하면서 막 교회가 어떻고 막 목사님이 어떻고 막 말 많이 하고 나 기분 나쁜 게 교회가 떠날 거야. 그래서 또 떠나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떠나는 거에 자기 마음이지 뭐. 그거 어떻게 해요? 예? 그런데 나중에 나이 들어가면서 깨달아요. 예? 다른 교회 가보니까 깨닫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연락이 와요. 왜 연락이 옵니까? 잘못했다는 거지. 목사님이 자기를 위하여서 그렇게 처음 예수 믿게 하고 그러면서 얼마나 기도해주고 양육해주고 아파해주고 그렇게 해줬거든요. 그럼 이제 나중에 깨달아. 민망하니까 뭐 헌금 보낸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건 다 너무 늦잖아. 그러면 늦잖아. 그 인생 살아가는데 가장 큰 오점을 남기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예? 왜? 항상 마음에 부담감이 있지. 예? 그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는 목사의 꿈이에요. 그래서 교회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드리는데 생명까지도 드릴 각오가 있거든요. 생명을 드린다. 그래서 결국에는 목사는 교회에서 장례식을 치르는 거예요. 그렇게 목회자의 꿈은 교회예요. 교회를 통해서 지역과 민족과 세계복음화 해야 되니까. 교회에 무너지면은 흑암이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울도 지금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3년 동안 밤낮 쉬지 아니하고 눈물로 훈계했다. 31절에 그렇게 이야기하죠. 눈물로 훈계를 했다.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양육을 해서 교회를 세워놓은 거예요. 그러면 성령에 이끌려서 자기는 지금 저 로마 복음화를 위해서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성령에 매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니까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환난과 박해가 기다리는 줄 알고도 갑니다.
가요. 가는데 헤어지면서 서로 목을 끌어안고 울면서 막 기도하죠. 그러면서 장로들에게 교회를 부탁해요. 오늘 성경 본문이 그 장면이에요. 응? 그 장면이에요. 뭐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고 세우는 이 교회를 잘 관리하고 감독해라. 그러면서 부탁하고 떠납니다. 이게 바울이 얼마나 얼마나 그 교회를 사랑했겠어요. 그렇죠? 눈물로 밤낮 쉬지 않고 3년 동안이나 올인했으니, 양육했으니까. 남다르겠지. 에베소 교회는 남달라요. 그래서 바울과 같은 그런 마음은 아니지만은요, 목회는요, 이 목사는 교회 전체를 다 보고 있거든요. 다 압니다. 다 알아요. 뭐 어디서 뭐가 뭐가 있고 다 알게 돼 있어요. 희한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목사를 세우는 거지. 부모가 자녀가 어디 아프다, 자녀가 운다, 그럼 부모는 다 알지. 아, 자가 어디가 불편하구나 다 안다니까요. 똑같아요. 목회자가 그러더라니까. 예, 그래요. 그래서 이 목회자와 우리 성도들은 세 가지가 통해야 돼요. 그게 뭡니까? 목사와 가슴이 통해야 돼. 일단 목회자의 이 방향이 있잖아요. 예, 방향들. 가슴이 통해야 되는데 무슨 가슴이냐? 복음을 사랑하는 거. 예? 복음 사랑하는 그 가슴이 통해야 되겠죠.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는 거. 그리고 현장을 사랑하는 거. 그렇죠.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그러니까 목회자의 가슴은, 저는 현장을 사랑하거든요. 영혼, 영혼. 현장을 사랑해요. 현장 안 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많습니다. 별로 현장에 관심 없는 사람이 많아요. 현장에는 관심을 잃어버리고 예? 뭐 공부한다고 막 그러잖아요. 현장에서 공부해야지. 소용없어요. 안 돼요. 그러니까 다 현장 다 잃어버렸다니까 지금. 다 잃어버렸어요. 현장 안 갑니다. 안 가요. 예수님이 현장 데리고 다녔잖아요, 제자들. 그렇죠? 왜? 현장에서 보여줘야 되거든. 현장에서 진짜 체험을 하고 보여줘야 돼. 그게 진짜 교육이지. 그렇잖아요. 공부 글로 배우는 거, 복음을 글로만 배운다. 아닙니다. 아니게 돼요. 안 돼요. 예? 진짜 귀신이 도망가고 병든 자가 치유되어지고, 예? 흑암이 무너지고 현장에서 봐야 된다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목사와 가슴이 통해야 돼. 예? 가슴이 딱 통해야 돼. 항상 관심이 영혼. 그렇죠? 이런 가슴이 우리 성도들이 그대로 있어야죠. 그래서 초창기에 우리 성도들을 모시고 제가 현장에 계속 같이 돌아다녔잖아요. 왜요? 현장 저도 보고 우리 성도들도 보여주려고. 무당집도 가고 공원도 가고 병원 사역을 얼마나 오래 했습니까? 병원도 가고 그러면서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을 보잖아요. 예? 다양한 사람들을 보잖아요. 예? 얼마나 복음운동을 사단이 방해하는지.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는 막 맞을 뻔도 했고요. 잡힐 뻔도 했고요. 그리고 저를 죽인다고 하는 사람도 많고요. 자기가 죽더만. 그렇다니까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와 이 가슴이 딱 통하지 않으면 일단 아닙니다. 그 사람은. 목사가 딱 이렇게 가슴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와 상관이 없다. 안 통한다. 그러면 아닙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이 통해야 됩니다. 기도 제목이. 예. 맨날 육신적이고 세속적이고 그런 기도만 언약 기도. 언약 기도 제목 있잖아요. 강단 말씀 딱 붙잡고 기도하는 그 기도. 예. 맨날 뭐 돈 주세요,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성공하게 해주세요, 병 낫게 해주세요. 물론 그것도 필요하죠. 다 따라오는 것들이에요. 그것들. 어제도 우리 그 현장에서 장로님 만나가지고 기도 제목 제가 뭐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기도 제목 없어요. 오직 전도 선교 그것만 해요. 다른 기도 제목 없어요.
참 기도 제목 없어요. 오직 전도 선교라는 거죠. 그래 말이에요. 그렇죠. 왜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기도해 주고 왔어요. 그렇죠. 이게 벌써 그 사람하고 만나면 저하고 가슴이 통해요. 영혼. 얼마나 그분은 자기 담임 목사님을 귀하게 생각하는지 딱 보니까 그래요. 아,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자기 목사님, 자기 교회, 아, 자기가 그 교회에 처음 장로가 됐다. 그러면서 아, 참 은혜되더만요. 은혜돼요. 예. 교회 모든 거 다 어디 뭐가 물이 새면 물 새는데 다 고치고 뭐가 교회 뭐 모든 것을 다 뒤치다꺼 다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아이고 참 귀한 분이네. 예? 귀한 분이구나. 예? 그걸 느꼈다. 교회를 사랑하는구나. 영혼을 사랑하고 담임 목사님 사랑한다고. 예? 참. 그래서 제가 도리어 은혜를 받고 그렇게 왔단 말이죠. 기도 제목이 통하는 거. 교회 안에 우리 1년의 기도 제목 다 붙잡고 같이 통해야 되겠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전도 방향이 같아야 돼요. 우리 교회의 전도 방향은 딱 나와 있어요. 4단계 훈련을 통해서 가는 것이다. 그래서 영접운동이에요. 영접 훈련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구원의 길을 그리는 거죠. 안 그려보세요. 금방 잃어버립니다. 금방 잃어버려요. 금방 이상해집니다. 계속 그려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영접 훈련에 누구를 만나도 5초, 1분, 3분, 5분 그 사람 시간에 맞게 적절하게 해서 영접을 딱 시킬 수 있는 그런 구원의 길에 딱 이 전문가가 딱 돼버려야 돼요. 계속 훈련하는 겁니다. 계속. 그래서 주일날 오후에 하는 이유가 있어요. 성도들 돌아가면서 하라 이 말이죠. 그건 어느 뭐 우리 이벤트로 잠깐 하고 말고 그런 거 아닙니다. 천국 갈 때까지 해야 됩니다. 노인도 해야 됩니다. 어린아이도 해야 됩니다. 계속 해야 됩니다. 안 하면 복음이 희미해집니다. 아유, 복음을 누리세요. 아유, 뭔 말하면 그냥 복음 누리세요. 아유, 복음. 복음을 어떻게 누립니까?
복음 중에 원색적인 복음이 구원의 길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구원의 길을 하나하나 따박따박 한번 해보세요. 내 이름을 넣고 대상자를 넣고 해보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영접되어지면 개인 양육에 양육훈련. 제가 그래서 양육훈련 앞으로 또 해야 할 겁니다. 4단계를 계속 해야 돼요. 양육훈련. 그렇죠? 누구를 붙여줘도 전교인 사역자와 교사와 양육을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 그걸요. 예? 그래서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제자 훈련을 시켜야 돼요. 그냥 놔두면 안 돼요. 제자 훈련. 그래서 사모를 하도록. 그렇죠? 성경도 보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계속. 그래서 사모늘도 그냥 공부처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모를 하고 있는 것을 그 사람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결국에는 전도 때문에 하는 겁니다. 세계복음화 때문에 전도훈련. 그래서 데리고 모시고 성도들 다니면서 제가 교회 하기 전부터 저는 전도, 순회 전도 훈련 우리 청년들 데리고 해외를 다녔어요. 저 낙도, 섬 그런 데 다녔어요. 그리고 현장 계속 돌아다녔어요. 청년부 맡았을 때는 매주 토요일 날 전도 현장 나갔어요. 매주. 별로 다른 거 할 일 없으니까. 전도 현장. 그래서 현장 가서 많은 사람들 전도했어요. 그렇게 된다니까요. 그렇게. 이게 바로 전도 방향이에요. 가야 될게. 그러면 교회 응답이 나타나면 그것이 나의 응답이 되죠. 그러니까 교회가 응답받는다. 그것은 나의 응답이에요. 그러면 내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많은 응답들을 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 목사의 꿈 교회라 이걸 딱 깨닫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런 마음을 가져요. 교회를 놓고 울어보세요. 눈물 나오던가요? 말만 하지 안 울잖아. 기도 안 하잖아. 그렇죠? 교회가 어떻네, 목사님이 어떻네, 누가 어떻네 말은 하는데 교회를 위해서 눈물을 흘려봤냔 말이에요. 응? 기도해봤습니까? 땀을 흘려봤습니까? 왜? 교회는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얼마나 소중한 건물이 아니라니까. 성도를 위하여.
그렇죠. 그래서 이런 꿈을 우리 성도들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복음만 남기는 교회, 복음만 강조하는 교회 남겨야죠. 그리고 정말로 이 후대, 복음만 전하는 후대 제자들을 남기는. 그래야죠. 그래야 세계복음화 할 거 아닙니까? 교회가 살아나면 다 살아요. 교회가 힘을 잃고 무너져 버리면 큰일 납니다. 왜요? 이 지역이 어두워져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해요. 이 사탄은 교회를 공격해요. 어저께도 그 장로님이 중국에 지금 시진핑이 들어서 가지고 교회를 다 지금 선교사들 쫓고 교회를 핍박하고 삼작교회도 말 안 들으면 다 폐쇄시키고 그런다고 하잖아요. 종탑 띄어내고 불질르고 지금 이런다고 하잖아요. 왜요? 교회가 무너지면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사탄이 그렇게 교회를 권력을 통해서 공격해 온단 말이죠. 교회를 지켜야 되거든. 마지막까지 교회를 지켜야 되거든. 교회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바울도 그걸 알고 장로들에게 부탁하고 떠나는 겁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귀한 말씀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교회 응답이 자신의 응답임을 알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정말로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며 땀을 흘리고 교회가 전부구나, 교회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하리라 생각하면서 목사와 가슴이 통하고 기도 제목이 통하고 전도 방향이 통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심야 기도의 가운데 기도의 사람들을 보내사 함께 언약 잡고 기도하는 마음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